안녕하세요. 산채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비가 많이 내리다가 잠깐 소강 상태고요. 오늘은 산채품 단엽과 변 좋은 중투들, 색감 좋고 변 좋은 중투, 서호반 교체 한번 촬영해 봅니다. 산채품 단엽입니다. 나사지도 그런 대로 들어있고요. 장단엽 같이 조금 장단엽 개체로 갈 것 같습니다. 변도 좋고 나사지도 그런 대로 들어있고요. 이제 성장 과정이라 속잎장이 약간 덜 커서 성장 과정이라, 그리고 중투입니다. 변이, 신화의 변이 너무 좋고요. 이렇게 너무너무 좋아서 이거 한쪽은 단엽같이 완전히 멋진 종자. 신화에도 이제 무늬 기부 쪽에 이렇게 들어 올라오네요. 신화에, 이제 신화는 중합중투로 올라올 것 같아요. 지금 조금 키가 컸는데도 무늬가 저 기부 쪽에 지금 들어 올라온 것이 중합중투로 올라오는 것 같고요. 무늬도 좋고 변도 좋고 다 두루두루 다 갖춰진 않죠. 이렇게 나와서 색감이 이렇게 더 좋아집니다. 황색으로 변하는 변 좋은 중투. 이거는 완전 후육질의 장단엽, 단엽처럼 이렇게 이 폭이 1cm 정도 나오고요. 떡잎에는 1cm도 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아주 멋진 종자 신화팜 세촉이네요. 그리고 이거 서호반, 화려한 서호반 개체, 선천성으로 올라오는 서호반 개체고요. 아주 멋진 종자입니다. 이렇게 모처럼 마당에서 한번 촬영해 봅니다. 이렇게 햇빛이 없어서 촬영하기 딱 좋네요. 이거는 완전히 극황중투로 가는 개체고요. 색감 정말 좋습니다. 극황으로 가는 개체, 확대 안하고 그대로 촬영했습니다. 너무너무 아름다운 극황중투. 지금 신화에도 지금 극황으로 지금 발색이 되고 있죠. 아주 깨꼬리 같은 극황중투입니다. 세쪽 변도 짤막하니 아주 좋고요. 무명입니다. 무명. 무명이라 더욱더 좋고요. 색감 아주 좋습니다.
그냥 발색 안 시켜도 저절로 나놔도 난실에 넣어놔도 알아서 이렇게 발색이 극황으로 가네요. 예쁜 극황중투고요. 이거는 예쁜 소호반 개체, 아주 선천성으로 화려하게 올라오는 소호반 개체. 그냥 난실에 떠놓으면은 눈에 확 띄입니다. 너무 화려해서 황색으로 아주 멋진 소호반 개체고요. 이거는 보시다시피 변이 이렇게 좋습니다. 완전 이거 한 촉만 가지면 완전 단엽으로 보이죠. 너무 멋진 종자. 그리고 여기 신화도 지금 기부 쪽에 나오고 있죠. 지금 오늘 비가 와서 산행도 못하고 이렇게 잠깐 시간 나서 짬내서 촬영 좀 해봅니다. 택배 보내고 시간이 조금 남아서 이렇게 촬영해 보고요. 이렇게 변이 둥글둥글하니 이것도 거의 다 큰 거거든요. 송잎장도 거의 다 컸고 조금만 더 크면 될 것 같고요. 이 정도면 뭐 단엽이라 해도 완전 후육질이고 될 것 같고요. 이것은 장단엽 개체입니다. 두 개가 나왔는데 하나는 판매가 됐는데 이거는 장단엽으로 갈 것 같습니다. 아주 멋진 종자 단엽이고요. 이렇게 선제품. 처음에 유튜버 시작할 때 여기서 항상 이 공간에서 촬영을 했었는데 옛 생각나네요. 벌써 유튜브 처음 시작할 때 한 3년 가까이 된 것 같습니다. 3년 정도 된 것 같고요. 이 자리에서 항상 촬영을 했었죠. 이렇게 색감 좋은 중투, 소반, 단엽 같은 중투고요. 신화는 중합중투로 나오네요. 이거는 장단엽 개체고요. 변이 아주 좋습니다. 장단엽이고요. 이렇게.
오늘 내 품종 한번 올려봤습니다. 저보다 더 멋진 종자들 아주 막 눈부실 정도로 싸게나 그런 것들 많이 갖고 계시겠지만 저는 무명이라 더욱더 좋은 것 같습니다. 색감 아주 좋고요. 변도 좋고 색감 아주 좋습니다. 극황중투. 예쁜 서호반이고요. 단엽 같은 중투고, 이거는 단엽이고요. 산채 단엽이고, 이렇게 나사지도 있습니다. 나사지 보이시죠? 이렇게 있고요. 심심해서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 구경하세요. 아주 특별히 좋은 개체는 아니지만 제 나름대로 애착이 많이 가는 난초고요. 색감과 무늬 아주 좋습니다. 감사합니다.